가맹점주들에게 받아온 차액가맹금 이백십오억 원을 돌려줘야 한다는 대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별도의 구체적인 합의가 필요하다는 점을.
이번 판결이 프랜차이즈 업계 전반에 미칠 영향은 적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YK 현민석 변호사입니다. 차액가맹금에 관해서 이것이 부당이득이라는 생각을 해본 사람은 아마 <laughs> 변호사 중에는 아무도 없을 거예요. 네, 차액가맹금이란 일반적으로 가맹점 사업자에게 물품이 공급될 때 가맹본부가 물품 공급업자와 가맹점 사이에 껴서 중간에서 취득하는 유통마진, 소위 뭐 통행세와 유사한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프랜차이즈들이 차액가맹금을 관행적으로 수십 년 동안 받아왔고요. 그리고 특히 몇몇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오로지 차액가맹금만 받았다고 주장하는 프랜차이즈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차액가맹금이 부당이득이라고 한다면 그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전무한 거 아니냐, 이런 의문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차액가맹금이 부당이득이라고 생각해본 그런 아마 변호사는 없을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래 관행에 그 집착하지 않고 차액가맹금에 관한 합의가 전혀 없이 차액가맹금을 수취한 부분이 부당이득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피자헛 가맹점주들이 이천이십 년에 그 피자헛 가맹본부를 상대로 반환 청구를 했고요. 이번에 대법원 판결에서 가맹본부가 구체적 합의 없이 차액가맹금을 수취한 것에 대해서 부당이득으로 판단해서 이를 반환하도록 그렇게 판결하였습니다. 다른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도 구체적인 합의 없이 차액가맹금을 수취했다는 내용이 확인이 되면 부당이득으로 반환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 법무법인 와이케이에서 피자헛 이외에 열여덟 개 브랜드에 대해서 차액가맹금에 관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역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그 대법원 판결이 선고됨으로 인해서 나머지 브랜드 열여덟 개 브랜드에 관한 소송도 속도를 높여서 빨리 진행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다른 브랜드 가맹점주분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피자헛 판결은 가맹점주들이 이겼는데 우리도 이길 수 있냐라는 질문을 항상 하거든요. 첫 번째 질문이 사실 그겁니다. 그 차액가맹금 소송이라는 게 생각보다 소송 수행 난이도가 굉장히 높고요. 그 대법원 판결이 다른 프랜차이즈에 그대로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사실 각 프랜차이즈마다 그 수익 구조가 다 다르고 계약 내용이 사실 다 다릅니다. 피자헛 같은 경우에는 로얄티하고 차액가맹금을 동시에 받고 있는 반면에 다른 대부분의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차액가맹금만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차액가맹금을 반환하라고 했을 때는 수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다툼이 있을 수도 있고요. 피자헛 같은 경우에는 물품 공급의 당사자가 계약서에 가맹본부 이외에 제삼자로 이렇게 기재가 돼 있는데, 다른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가맹본부가 직접 물건을 공급하는 당사자로 계약 내용이 기재가 돼 있어서 사실관계가 또 다릅니다. 그래서 수익 구조, 계약서 내용이 다 다른 상황인데요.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사실 와이케이를 믿으시면 된다. <laughs> 저희 법무법인 YK 같은 경우에 그런 차이를 다 유형화해서 파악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제가 피자헛 사건을 상고심을 진행하면서 단순히 피자헛에 관해서만 제가 검토를 한 게 아니고 이 피자헛 판결이 다른 프랜차이즈 소송에 미치는 영향까지 생각해서 제가 서면을 작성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다른 프랜차이즈에 어떻게 이 피자헛 판결을 적용시킬지까지 다 계획을 세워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맹점주 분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더 이제 잘 알게 됐고요. 이 판결이 특히나 또 프랜차이즈 업계에 있어서 가맹본부와 가맹점주의 상생협력에 굉장히 기여하는 판결이 됐다는 점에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뿌듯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이제 그런 상생협력의 분위기가 더 조성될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그 여러 그 가맹점주분들이 법무법인 와이케이에 찾아주시고 사건을 맡겨주시면 더더욱 각 프랜차이즈에 있어서 가맹본부와 가맹점주들의 상생협력하는 그런 사업구조가 정착되는데 큰 계기가 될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그 법무법인 와이케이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그 차액가맹금 소송에 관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소송 참여를 희망하신 분들은 그 법무법인 YK 홈페이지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